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인 트레이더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리프트 코인 좀 짧고 굵게 말씀을 드리고자 지금 자리에 앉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 드리프트 코인은 최근 이어진 이 조정을 끝으로 현재 630원 구간에서 바닥을 잡은 채 다시금 상승 흐름에 올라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주 일요일 6월 22일까지 현재 재단이 6월에 목표하고 있는 이 목표 금액인 1,500원 구간까지 거의 강제적으로 이 고점을 끌어올려줄 것으로 예상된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금일자 제가 재단에게 직접 전달받은 이 문서 때문인데, 앞으로 재단이 가격을 직접 상승시키기 위해 lockup 해제 일정 전 토큰 소각과 토큰 매집을 따로 준비하면서 현재 재단이 6월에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 부근까지 빠르게 올려줄 수밖에 없고, 오늘 영상에서 이 블러 처리된 일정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정 설명에 앞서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고점에서부터 시작된 조정으로 지금 630원 자리까지 위치한 만큼 앞으로 남아있을 추가적인 반등을 위해 지금은 물량을 좀 확보해둘 시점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릴 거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1,500원 구간까지 강력한 반등이 예상되는 구간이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이 최종 목표 금액까지 무조건적으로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lockup 관련 일정들을 전해드리기 전에 lockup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릴 건데, lockup이란 초기 투자자나 재단이 보유한 코인을 일정 기간 팔지 못하게 묶어두는 제도입니다. 왜냐하면 세력이나 재단의 대량 매도를 통해 발생하는 폭락을 막기 위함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기서 lockup의 반대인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될 경우에 시장에 갑자기 많은 코인이 풀리면서 공급이 폭증을 하게 되고, 즉 희소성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가격 하락으로 이어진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lockup의 반대인 소각은 말 그대로 코인을 영구히 제거하는 것을 칭하는데, 이로 인해 공급량은 줄게 되고 희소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가격 상승의 호재 요소로 적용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재단의 일정과 계획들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측에 보이시는 문서가 제가 재단 측으로부터 전달받은 자료를 직접 번역한 내용입니다. 다만 유튜브 정책상 보안 문서를 직접적으로 공개하는 것은 영상 삭제 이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블러 처리를 좀 해놨는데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블러 처리 없는 원본 파일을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lockup 해제 일정부터 소각 일정, 매집 일정이 공개되어 있고, 이를 통해서 재단의 최종 목표가까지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추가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4월 6일 문자 주신 분들에게도 아르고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정확히 잡아드렸던 110원 저점 라인에서 진입을 안내드렸고 최종 목표가인 850원까지 단 10일 만에 총 670%의 수익을 남겨드렸습니다. 이어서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문자 보내실 수 있게 간편 링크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보시면 이렇게 간편 문자 주소가 있을 겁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링크로 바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문의 내용에 간단하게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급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종목은 제가 실제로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여기서 저만 수익을 보고 있는 게 아닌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수익을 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직 매도를 진행하지 않은 이유는 아직까지도 목표가까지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지금 위치에 진입을 하셔도 충분하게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지금 이렇게 종목명을 좀 가려놓은 이유는 저도 직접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선취매로 간주돼 유튜브 커뮤니티 정책상 문제가 될 수 있어서 부득이하게 좀 종목명은 가려놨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2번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말 그대로 잡다한 말 없이 종목명 3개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진짜 종목명을 가리려고 가린 게 아니라 전에 영상이 부득이하게 삭제된 경우가 있어서 가린 거니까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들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소통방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번호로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초대 링크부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요. 이 방은 저 혼자 떠드는 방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과 자유롭게 소통하는 방이기 때문에 입장하시면 안녕하세요라고 채팅 한 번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매일 아침 10시 그리고 저녁 7시 이렇게 총 2번 단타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거 제가 안내 드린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참여하셔야 되는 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도 자신 있기 때문에 3일 정도 지켜보시다가 소액으로 한 번씩 참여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를 하면서 일방적인 방식으로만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편하게 이야기해보고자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렇게 만들게 됐고요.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인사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